부동산 투기 의혹으로 사퇴한 김기표 전 청와대 반부패 비서관이 거주 중인 판교 아파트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. 과거 그는 개발지역 인근 맹지를 매입하고 50억 원 이상의 무리한 대출까지 받으며 상가 등에 투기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 발표된 정부공직자윤리위원회의 고위공직자 수시재산등록사항에 따르면 김 전 비서관은 총 91억 2623만 원의 부동산 재산을 신고했습니다. 관련 금융채무는 54억 6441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. 이곳은 부동산 투기 의혹을 받고 있는 경기 광주시 송정동 임야입니다. 김 전 비서관이 2017년 4,908만 원에 매입했습니다. 도로가 연결되어 있지 않은 맹지이며 송정 도시개발구역과 약 1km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곳입니다. 김 전 비서관이 개발 이익을 노리고 땅을 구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곳입니다. 이 밖에도 김 전 비서관은 재산신고 누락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. 그는 송정동 임야 두 필지 외에 근린생활시설 건물을 관보에 신고했지만 건물이 위치한 토지는 신고하지 않았습니다. 고위공직자 재산신고 때 같은 구역 내 임야 두 필지만 알린 것입니다. 건축허가 표지판에는 최근 건축주 김기표라고 적혀있던 표시가 다른 이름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곳은 2019년 1월 건물 준공과 함께 임야에서 대지로 지목이 변경되면서 공시지가 기준 평당 10만 원이었던 땅이 최근 평당 200만 원 가까이 뛰어올랐습니다. 공시지가만 보더라도 투자 대비 2000% 이상의 재산 가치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. 김 전 비서관은 부동산 보유 논란이 된 뒤에도 자금 사정이 좋지 않던 지인의 요청으로 부득이하게 취득한 것이며 개발행위가 불가능한 땅이란 점을 부각시키며 의혹을 부인했습니다. 주변 토지의 등기도 확인해 본 결과 과거 김 전 비서관이 공동소유했다가 처분한 땅도 적지 않았습니다. 그가 보유한 상가 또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김 전 비서관이 소유한 강서구 마곡동 열린 M타운의 상가 두 곳을 65억 원 중 56억 원을 대출로 충당했습니다. 건물 내부를 둘러보니 대부분 공실로 문 앞에는 분양, 임대 딱지가 붙어 있습니다. 건물 5층 이상의 오피스텔에는 대부분 사무실이 입점했으나 1층부터 3층까지 상가는 거의 비어 있습니다. 김 전 비서관이 투자한 곳은 오피스텔이 아닌 상가입니다. 해당 건물의 입주자 지원센터를 찾아 김 전 비서관에 대해 묻자 관계자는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.
그거 관련해서는 여기 안 하니까요. 저희 하지 마세요.
경기남부경찰청 부동산 투기사범 특별수사대는 사법시험준비생 모임이 김 전 비서관과 그의 배우자 등을 부동산 실명법 위반 혐의로 고발한 사건을 배당받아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이제 막 수사에 착수했고 의혹이 제기된 부분을 다각도로 살펴볼 예정이라며 신속한 수사로 법과 원칙에 따라 조치하겠다고 말했습니다.